심심한 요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재료 볼게요. 명절이 다가옵니다. 명절에는 또 우리가 전을 먹어야죠. 얼마 전에 편스토랑에서 류수영 씨가 바삭한 가지전 소개해 주셔가지고 한번 부쳐보았어요. 따로 절이지도 않고 계란도 없어도 되고 가지를 너무 얇지 않게 비스듬히 썰어 주었어요. 할 일이 많을 때는 이렇게 간단한 레시피가 짱인 것 같아요. 가지 2개 잘랐고요. 부침가루도 준비했어요. 부침가루는 큰 스푼으로 7개 가득 펐어요. 여기에 물은 150ml 정도 넣어줍니다. 이제 반죽을 잘 섞어봅니다. 반죽을 너무 돌리거나 저으면은 밀가루에 글루텐이 생겨서 바삭한 식감에 방해가 된다고 하네요. 최대한 가루만 녹이면서 반죽을 섞어보겠습니다. 수저로 가루 뭉친 곳을 누르듯이 풀어주면서 살살살 섞어보았어요. 여기에 소금도 약간만 넣어줍니다. 원래 부침가루는 간이 따로 필요 없지만 가지에 간을 전혀 안 하고 만드는 거라서 소금을 살짝만 넣었어요. 소금을 녹이면서 다시 살짝 저어주다가 요렇게 요거트 정도의 농도가 되면은 반죽이 잘 된 거예요. 보이시나요? 쭈루루루 보이시죠? 자, 이제 메인 등장하실게요. 탁, 탁, 타다다다닥! 가지를 한 번에 다 넣지는 않고 반 정도만 일단 넣고 나중에 조금씩 더 넣어 볼게요. 넘치면 반죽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들어간 가지들을 반죽에 골고루 잘 묻혀줍니다. 반죽이 잘 묻어놔야 바삭해지겠죠? 조물조물 해줍니다. 이제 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주고 처음에는 센 불로 기름을 잘 달궈줍니다. 기름을 전체적으로 돌려주고 가지를 하나씩 넣어줍니다.
불이 확 오르면 재료가 금방 타니까 재료 올릴 때는 중불에서 시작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차근차근 가지들을 올립니다. 서로서로 붙지 않게 거리두기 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사실 명절에는 전 부치는 게 은근히 큰일인데 계란물도 안 부치고 간편하게 전을 부치니까 너무 간편하네요. 정말 남편 시켜도 되겠어요. 자기가 먹을 건 스스로 하자. 자, 이제 뒤집어 볼까요? 와, 지글지글 노릇노릇. 너무 맛있겠네요. 가지전을 하실 때는 한쪽 면을 충분히 익히고 나서 뒤집어주는 게 포인트랍니다. 그래야지 가지에서 반죽이 떨어지지 않고 바삭해진답니다. 이제 남은 친구들을 빨리빨리 구워볼게요. 칙칙칙. 맛있게 익어라. 와, 색깔이 나오고 있죠? 바삭한 겉바속촉 가지전이 완성되었어요. 자, 이제부터 볼륨업 하시고 들어보세요. 먹어볼게요. 정말 바삭함 최고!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심심한 요리.